창세기 5장 3절부터 7절에 나오는 족장들의 태어난 해를 계산하기 위해 족장들의 계보를 기반으로 아담을 기준으로 각 족장의 출생 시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기에서는 각 족장이 자녀를 낳은 나이를 이용합니다.
아담이 39세 태어남이 상종년. 셋이 59세 태어남이 상종년 상종년. 예난 에노스가 춘슬세계 태어나온 흉흉년. 마할랄레 게난이 70세 태어남 서주원. 야네 말랄러리 65세 태어남 서주원 성종변. 엘로 자넷이 60세 태어남 흉흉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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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흉흉년. 엘로 만내기 20세 태어남 성흉년 흉흉년 흉흉년. 후가날루두셀라가 63세에 태어남은 흉흉년 흉흉년. 누아람예기 20세 태어남 흉사년 중년. 태어난 연수 리스트 아감 승점년 에노사 형년 말랄렐리 승존년 승중년. 라문 약중년 보알은 샴띵년. 총 태어난 해의 합산 0 플러스 동도 3종년 삼중내 삼중고 삼중나 육중년 육중년 중골사년 준학 30골사년.
창세기의 계보에서 이런 연대 계산이 현대 신학과 고고학 연구에 어떤 기여를 할 수 있을까요?
Q 각 족장의 출생 시기를 통해 하나님의 계획과 구속사가 점진적으로 진행된다고 볼 수 있는데 이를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Q3 태어난 시점과 사망 시점을 연결하여 족장들 간에 공존했던 시기와 상호작용을 연구한다면 어떤 흥미로운 통찰을 얻을 수 있을까요?
예무엽 중년
넬로 자네지 암저세 태어남은 수십년 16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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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넬로 랑네디 일주세 태어남은 수십년 수십년 수십년.
야무엽 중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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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년.